네, 안녕하세요. 뚱보꿀티비의 준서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책상, 책상, 책상을 청소했는데요. 그 이유는 그 맨날 제가 있죠, 그 뭐냐, 책상을 뭐 어떻게 할지, 어떻게, 또 어떻게 할지 계속 계속 생각 중이에요. 그, 그래서 책, 책상 정리한 거를 그 뭐냐, 어, 많이, 많이 하면 되게 된, 된, 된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조회수도 좀 나와요. 네. 오늘은 책상 정리를 한 거 보여줄 건데, 이거 제, 제 방도 뭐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은데, 뭐 여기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 잠깐만요. 이거 안 돼! 이렇게 해놓고요. 네, 이렇게 책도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이거를 안에다 넣자. 음. 안에다 놓고, 이제 이걸도 오늘이 마지막, 네, 마지막 그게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책상 리, 리뷰 보여주는 거를 하는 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네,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 뭐야, 반대쪽으로 했잖아. 반대쪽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도 어, 이 정도면 됐어. 됐어, 됐어. 아, 나 구독자 천 명만 됐었으면 됐다. 십만 명 안 돼도 그래서 됐었으면 좋겠네. 제가 노력을 다 한다 했죠? 네. 이, 이게 아마도 노력, 여기까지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더 해볼게요. 자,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는 그냥 잘 사용하기도 한데, 아, 안 사용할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서랍에 놓기로 하고, 그리고 책도, 이번 책도 여기 꼽아둘게요.
여기다가 꼽아두고, 꼽아두고, 휴지. 이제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뭐냐, 그 전등, 네, 라이트 전등. 네, 그 다음에 여기, 여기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에요. 연결되어 있는 곳이고요. 요거는 뭐 여기다 두자. 여기다 두고 오만 원, 오만 원스. 옛날에는 제가 이십칠만 원인가 그 정도 있었는데, 아유, 이 레고들을 다 샀어요. 자, 요거 돼지의 집하고, 이거는 나눠져 있는데 일단 돼지의 집하고 이거 하고, 그리고 요거, 그리고 끝이에요. 네, 이게 칠만 원씩 거의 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요거 동굴은 우리 이모부, 친척 이모부가 사줬고요. 이거는, 이것도, 이거 벌집도, 이것도 친척 이모부가 동생한, 우리, 우리 제 동생한테 주고, 준 다음에 이렇게 그 우리 동생이 여, 여기 하체하자고 해서 하체를 했습니다. 자, 요거, 요것도 꼽아둘게요. 꼽아두고 오만 원권은 서랍에 잠깐 두자. 두고 꽃도 여기다 두겠습니다. 영어가 보여야 돼. 네, 영어가 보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이것도 서랍에 두겠습니다. 서랍, 서랍. 아, 서랍이 좀 더러워요. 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풀도 그렇게 너무 많이 쓰지는 않아서 서랍에 두고요. 이거 깔끔하죠, 이제? 네. 이것도 들어있네요. 네, 이 정도 하면 책상 정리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잠깐만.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네, 오만 원. 네, 오만 원 두고. 저는 서랍에 둘게요. 서랍에 둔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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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안경이랑 그 다음에 요거 보안경, 보안경 이거 총 쏠 때 쓰는 거, 이것들은 이거 왜 거, 그 여기 위에다 얹을 거예요. 네, 여기 위에다 얹고 이거 부러졌네 바퀴가. 이거 아이언맨, 아이언맨 해놓고 요거 됐다. 잠깐만요, 쉬요. 쉬 다 싸고 왔습니다. 아우, 오줌 너무 마려웠어. 네, 그리고 이것들은 다 밑으로 넣어놓을게요. 잠깐만요, 지금 어 시간 충분하겠다. 네, 이것들은 다 서랍에다 놓겠습니다. 잠깐만, 안경은 이러면 안 되니까 안경은 여기다 두겠습니다. 여기다 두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도 좀 더럽거든요. 더럽거든요. 그렇고 아, 오 퍼센트야. 잠깐만요. 이거 오 퍼센트여서 잠깐만요. 이거 충전해 놓을게요. 잠깐 여기 보셔, 보여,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으, 으, 됐다. 잠깐 보시고 잠깐만요. 제가 금방 할게요. 금방 할 수 있어요. 어, 이 정도는 됐나? 됐다. 이 정도는 됐다. 응. 됐어. 됐어, 됐어. 잠깐만요. 요거까지 넣어놓고요, 다. 네, 이러면 완벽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를 이렇게 해서 엄청 더럽네. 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